그래서 제가 1년 반 동안 계속 저는 전광훈을 찬양 안 하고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이걸 예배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불렀어요. 그러니까 전광훈이 기분 나쁘지. 저거는 왜 하나님을 높여? 전광훈이를 높여줘야 되는데. 저보고 제일 많이 하는 말이 회장님 싸움 좀 하지 마세요. 싸움 좀. 근데 바울 선생님이 마지막으로 유언과 같이 쓰신 성경이 디모데후서잖아요. 돌아가시기 순교하기 직전에 4장 6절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한평생 선한 싸움을 싸웠다고 그랬어요. 바울 선생님은요, 한평생 싸웠던 분이에요. 안 싸우는 게 거룩한 거예요. 여러분들, 선한 싸움을 싸우는 사람이 신앙인입니다. 불의에 대해서, 진리에 대해서 싸우지 마라. 이거는 마귀가 하는 소리죠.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상을 주실 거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국교회가 잘못된 부분이 있어요. 거룩에 대해서도 왜곡됐죠. 루터도 한평생 싸웠어요. 주기철 목사님도 한평생 싸웠어요. 싸우되 죄를 짓지 말라고 그랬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싸우는 건 죄가 아니거든요. 선한 싸움, 진리를 위한 싸움, 의를 위한 싸움은 그게 신앙인이고 프로테스탄트 기독교인입니다. 저항하는 자. 이렇게 문재인한테도 침묵하더니 전광훈이가 하는 짓이 뭔 줄 알아요? 광화문에서 눈물 흘리면서 예배 드리는데 그 옆에 와가지고 지 밑에 전도사 보내가지고 전광훈이가 차 갖다 대가지고 예배 시간에 예배 못 드리게 소음 내고 있어요. 지금 5달째 그러고 있어요. 이게 목사가 할 수 있는 일입니까? 나한테는 시켜도 겁나서 못해요. 어떻게 불신자도 못하는 광화문 광장에서 눈물 흘리면서 예배 드리는 그 현장 옆에다가 스피커 틀어가지고 예배 못 드리게, 공산당도 안 하는 짓을, 그 인간은 목사도 아니고 예수 믿는 사람도 아니에요. 양심에 화인 맞은 사람이. 그런 사람이 설치는데 그냥 양비론으로 아예 아니야 이동욱이하고 전광훈이하고 싸우네. 누가 이기는지 보자. 교회 돈은요, 사랑제일교회의 교회 돈은 목사 전광훈 마음대로 쓰고 보고도 안 하고 따지지도 않는데요. 그래서 공중파에서 촬영해보니까 헌금으로 빌라 50채 투기했어요. 면목동에. 가룟 유다보다 더 악한 겁니다. 헌금을 훔쳐서 빌라 50채 투기한 게 목사입니까? 그게 언론에 보도되는데도 전광훈 만세 부르는 게 이게 한국 교회입니까?
교회 헌금으로 집을 사가지고 60평짜리 호화주택을 사서 마누라 이름으로 하고 출가한 딸이 삽니다. 전광훈이. 자유일보라는 언론사를 만들어서 자기 딸을 거기에 사장으로 앉히고 거기에 자기 추종자들 10,000원씩 후원하라고. 100만 명, 10,000명만 후원해도 몇 억씩 들어가요. 100만 명 몇 억씩 자기 딸 후원해 주라고. 김정은이 세습보다 더 심각한 거죠. 사랑제일교회에서 자기 아들 불러내가지고 아빠 거 이거 교회 싹 넘겨줄게 하니까 아멘 그러고 있는 게 이게 사이비 집단이죠. 심각한, 자기 아들도 교회 헌금으로 샀는 거에 출가한 아들이 거기 아파트에 살고 있어요. 여러분들 헌금을 그렇게 하라고 한 겁니까? 헌금을 가지고 내가 누구 줬대. 변희재를 1억을 주고 누구를 시민단체 뭐 내 마음에 드는 놈 내 돈, 교회 돈은 따지지도 묻지도 않으니까 아들, 딸 족벌 체제 다 하고 그런데 헌금하면은 그게 하나님 앞에 패역한 거죠. 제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다 내려놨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예요. 제 명예 따지고 체면 따지면 못하는 거예요. 정말 이게 심각한 상황이죠. 하나님도 까불면 죽는다는 말이 그냥 나온 것 같아요. 한번 실수로 해서 옆에 사람이 트집 잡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의 말을 들어보면 당연하게 그 말을, 여자가 팬티 내려라 했을 때 내려야 된다는 맹목적인 복종을 하라. 그게 전광훈 집단의 쪼개진 교리잖아요. 계속 세뇌시키는 거. 내 앞에서 당신 생각, 뜻, 의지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아닌 나 앞에 쪼개져. 이게 이단이지 뭡니까? 이런 심각한 이단에 대해서 우리가 아무 소리 내지 않고 그 사람이 한국 교회를 대표한다고 그러고 대한민국의 보수와 애국운동을 대표한다고 설치는데 아무 소리를 안 하고 있으면 대한민국은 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는 왜 이 말을 좀 장황하게 했냐면 한국 교회에 저는 역사의 중심을 지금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 이 자리에 있는 한 분 한 분이 바로 이때를 위해서 여러분들을 이 자리에 부르신 겁니다. 거기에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겠지만 너가 가장 불행한 인간이 될 거라. 저는 돈적인 보상은 아니고 세상적인 명예의 보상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너무 많이 부어주셔요.
끝까지 제가 예수님 십자가 생각하면서 막 분노가 일어납니다. 전광훈이 그 추종자들 쓰레기들이 하는 저한테 대한 모독과 모욕과 허위사실 명예훼손과 인격적인 그런 경멸 이런 것들이요. 그 사람들 하는 꼬라지 보세요. 정말 심각해요. 아이 더러워 때려쳐 내일부터 안 나와 하고 싶지만 우리가 주님이 십자가에서 내려오셨더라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었겠죠. 우리는 주님 생각하면서 모욕도 당하고 경멸도 당하고 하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사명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신령한 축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의로우신 재판장이 있다는 걸 믿는다면 억울할 게 없습니다. 저는 욕먹고 막 이상한 막 별소리 들어도 억울할 거 없습니다. 미친 사람처럼 주일날 광화문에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고쳐주기를 바라면서 기도하고 통성 기도하고 춤추고 뛰고 하고 있습니다. 시간 되시는 분 같이 와서 같이 나라를 살리고요. 잘하시는 분 있으면 저는 광우병 때처럼 빨리 가고 싶어요. 근데 하실 분 없어서 계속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박영훈 목사님 오시면 제가 집에 갈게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누가 하는 게, 근데 여기도 회복운동을 하신다고. 오늘 한국교회 회복을 하신다. 아, 난 1년 6개월째 눈물 흘리면서 하고 있는데 같이 좀 하면 되잖아요. 꼭 뭐, 거기는 그 그룹에서만 해요. 내가 합칩시다. 합쳐서 그냥 대한민국이 거국적으로 회복운동을 하면 되지. 꼭 그냥 부산에서는 부산에 자기들이 회복운동한다고. 여기서는 또 오늘 또 박영호 목사님도 가만보니까 회복운동을 하시네. 그러면 좀 광화문 광장에 나오셔서 제가 힘들어 죽겠는데 좀 같이 회복하시면 되지. 꼭 여기서, 예? 또 조직을 만드신대요. 우리 조직 그냥 가져가세요, 그냥. 예? 그래서 저는 좀 주님의 안에서 We are the citizen of heaven. 우리는 천국의 백성이죠. 미국 사람, 한국 사람 구분한 게 아니라 바울판에 뭐 아볼로판에 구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나아가는 사람이 돼야 되겠고, 저는 뭐 그래서 박영호 목사님한테 이번에 며칠 전에 전화 올 때까지 전화 한 통도 안 했어요. 왜? 전 사람들 도움을 주님밖에 바라볼 게 없으니까. 심지어는 광화문 광장 의사회 회장이 1년 6개월째 예배 드리는데 욕하면서 떠난 사람들도 많아요. 그래도 저는 막 주님만 바라봅니다.
일하는데 피곤함이 많았네. 피곤함이 많았네. 어떤 때는 슬펐고, 어떨 때는 슬펐고, 어떤 날은 괴로워, 어떤 날은 괴로워. 그 많은 날 지나고, 그 많은 날 지나고, 이제 주님 배울 때, 이제 주님 배울 때, 내 피곤함 아시고, 내 피곤함 아시고 나를 맞아주시네. 내 주의 일하는데 고난 또한 많았다. 고난 또한 많았네. 핍박받아 서럽고, 핍박받아 서럽고, 유혹 많아 괴로워, 유혹 많아 괴로워. 그날 모두 지나고, 그날 모두 지나고, 이제 주님 배울 때, 이제 주님 배울 때, 겪은 고생하시고, 겪은 고생 하시고, 편히 쉬게 하시네. 편히 쉬게 하시네. 일하는데 눈물 또한 많았다. 눈물 또한 많았다. 고통받아 멍들고, 고통받아 멍들고, 외로워서 슬펐네. 외로워서 슬펐네. 그 많은 날 지나고, 그 많은 날 지나고, 이제 주님 배울 때, 이제 주님 배울 때, 나의 눈물 씻기고 나를 칭찬하시리, 나를 칭찬하시리. 아멘. 외롭고 그렇게 서럽고 하신 분들은 이런 찬양을 한번 불러보세요. 그러면은 주님의 위로가 확 옵니다.